네, 전국에 계신 아, 시청자 여러분, 오랫동안 기다리셨죠? 지난 한 주 좀 바빠가지고 녹화를 하지 못했습니다. 백오십구 강 삼백칠십 페이지입니다. 잘하는 글자부터 한번 가보실까요? 네, 우리가 지금 전쟁 무기 활, 칼, 창 보고 있습니다. 네, 칼 보시죠. 자, 이 글자 나눌 분자하고 조개 패자가 아, 사용되고 있죠. 네, 활, 창, 칼에서 이 나눌 분자는 예, 여덟 팔자에다가 칼도자입니다. 예, 요 칼도자는 예, 옛날 글자 보면 예, 그 단도의 모습으로 여겨집니다. 뭐 단도가 됐든 뭐가 됐든 아무튼 칼이에요. 칼은 자르고 나누고 찌르고 뭐 이런 역할을 하는 것이죠. 자, 이 팔, 여덟 팔자인데 여덟 팔 칼로 반을 나눈 거예요. 여덟 팔자는 이렇게 옛날 그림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완벽하게 반을 갈라버린 거예요. 반을 나눈 거예요. 그러니까 나눌 분자가 된 거죠. 이 나눌 분자에서 칼로 반을 나누니까 나눌 분자죠. 분할. 네? 네, 그렇죠? 분할한다, 뭐 분가한다 할 때 나눌 분자입니다. 자, 그러면 이 나눌 분자에 조개패가 들어갔습니다. 조개패는 과거에 화폐, 돈의 뜻으로 많이 사용되죠. 나누어 준다. 돈을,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을 나누어 주면 나는 어떻게 됩니까? 예, 가난할 빈, 빈자, 빈곤. 내가 가진 돈을 전부 나누어 줘 버리면 나는 가난해지겠죠. 예, 그래서 예, 가난할 빈자, 빈곤할 빈자가 되었습니다. 빈자, 빈곤, 뭐 안빈낙도 이런 말들 들어보셨죠? 자, 이게 나눌 분자입니다. 나눌 분자에서 에, 쌀미자를 한번 넣어보십시다. 또 어떻게 됩니까? 쌀을 나누면, 쌀을 나누면, 쌀을 나누고 나누고 하면은 가루가 되겠죠? 예, 쌀가루, 분가루, 뭡니까? 가루 분자입니다. 예, 분쇄기, 분식 이러는데 나눈다는 거예요. 분색이라는 것은 나누, 나누는 걸 말하죠. 예, 잘게 잘게 나누는 것을 우리가 분쇄라 그러잖아요. 예, 분식, 예, 그 다음에 분식 해계 이런 말들이 있습니다. 가루 분자입니다.
아, 가루라는 건 옛날에 이, 이, 이 화장을 할 때 이게 분가루 바른다 그러잖아요. 쌀이 하얗잖아요. 쌀가루가. 그러니까 분가루 바르면 이 얼굴이 뽀해지잖아요. 예, 그래서 예, 화장할 때 쓰는 말입니다. 가루 분자. 분식회계란 말이 거기서 나오는 것이, 것이죠. 자, 그러면 쌀만 나누는 게 아니고 씨를 한번 나눠봅시다. 씨를 나누면 씨를 잘게 잘게 잘라버리면 어떻게 돼요? 어지러울, 어지러울 분자입니다. 분란. 실이 긴 하나의 실이 여러 개로 잘라버리면 어지러워지겠죠. 어지러울 분자입니다. 분란, 분쟁, 분규 이럴 때 씁니다. 네, 칼도자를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칼도자를, 칼은 자른다, 나눈다, 찌른다 이런 뜻을 갖고 있는 글자죠. 자, 여러분들 백오십구 강 보셨고 이제 백육십 강 그 다음 페이지 삼백칠십이 페이지 한번 보시죠. 요 글자는 어, 어떤 글자일까요? 여러분들 이제 조립 분해, 분해 조립식 한자 공부하시는 거니까 한자를 분해하고 조립하는 걸 하시는 거니까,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이 글자가 있고 칼도자가 있고 그 다음에 큰 대자가 있죠. 이 큰 대자는 나무목의 변형입니다. 즉 나무 목자를 써야 되는데 나무 목자가 큰 대로 바뀐 거예요. 칼 가지고 나무에다가 뭔가 표시하는 장면이죠. 중요한 어떤 계약사항이라든가 기억해야 될 사항들, 반드시 알아야 될 사항들, 이런 것들을 적어놓는 장면입니다. 새기는 거예요. 칼로 새기는 거죠. 그래서 이게 새길 갈자였는데 서로 중요한 내용을 새겨서 상대방과 계약을 맺는다 그래서 맺을 계자, 맺을 계자입니다. 맺을 계자, 체결할 계자, 계약, 계획이 이런 얘기입니다. 요 글자가, 요 글자만 칼 가지고 표시한 요 장면이 새길 갈자입니다. 어디에다 새겨요? 나무 목판에 새겨야 되는데 이 글자 모양이 안 좋아서 큰 대 모양으로 바뀐 것 뿐이에요. 자, 새길 갈자입니다. 칼로 새기는 장면이죠. 여기에 실사가 들어갑니다.
이 계약을 한 그 계약서를 따로따로 계약서를 갖고 있는 계약서를 계약을 한 다음에 실로, 끈으로 묶어 놓는 장면입니다. 요즘같이 뭐 종이가 있어갖고 종이에다 쓰고 아, 이렇게 보관하면 좋은데, 과거에는 이 죽간 같은 데다가, 그렇죠? 예, 죽간 같은 데다가, 예, 죽간이라는 것은 이 대죽자죠. 대나무를 이렇게 얇게 예, 만들어서 여기에다 글자를 이렇게 썼잖아요. 아니면 목판에다가, 목판에다가 나무를 계약을 씁니다. 요거를 실로 묶어놓은 장면인데, 에, 헤아릴 혈의 뜻을 갖고 있습니다. 헤아릴 혈자. 단독 사용은 없어요. 헤아릴 혈자입니다. 여기에 물수가 들어간 글자가 이제 우리가 배울 글자입니다. 중요한 계약을 맺기에 앞서서 목욕 재개하는 장면입니다. 깨끗할 결자입니다. 결백, 불결, 청결할 때 쓰는 거예요. 어떤 계약을 체결하기 전에, 계약을 맺기 전에 목욕 재개하는 장면입니다. 깨끗할 결. 과거에 신에게 나아가기에 앞서서 신에게 제사를 지낸다는 것은 신과 계약을 체결하는 것이죠. 신과 계약을 체결하기에 앞서서, 중요한 어떤 계약에 앞서서 몸단장을, 몸, 마음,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가져가는 이런 장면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헤아릴 혈자에서 맺을 깨끗할 결자가 나왔습니다. 자, 우리가 칼도자를 보고 있는 것이죠. 칼도자에다가 이 일곱 칠자가 들어가 봅시다. 일곱 칠자가, 일곱 칠자는 옛 글자 보면 이렇게 열 십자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칼 가지고 어떤 사물을 이렇게 가로 세로로 자르는 장면이죠. 그러니까 완전히 잘란 거잖아요. 동물을 해부하기 위해서 가로 세로로 배를 가릅니다. 그래서 온통채 끈을 절거립니다. 절단 할 때 쓰는 말이고, 전체를 완벽하게 지금 해부한 거잖아요. 잘랐잖아요. 그러니까 온통채가 되었습니다. 일체 이런 말입니다. 두 가지 음과 훈이 있는 거죠. 예. 온통채자, 그 다음에 끈을 절자. 예. 이 음이 두 개라는 거. 일체, 예. 모든 일체, 더 이상 이제 내가, 더 이상 나에게 이제 어떤 것도 일체 어떤 요구다, 요구하지 않겠다. 내가 자 오백만 원 줄 테니까 더 이상 이 건과 관련해서는 이제 일체 나에게 요구하지 말아라. 이럴 때 일체란 말 쓰고, 그 다음에 절단할 때 끈을 절자 쓰죠. 사, 이렇게 동물의 이 배라든가 어떤 사물을 완벽하게 가르는 장면입니다. 자, 이 끈을 절자, 온통 채자에서 구멍 혈자가 들어가면 훔칠 절자입니다. 이 구멍이라는 것은 동굴을 뜻하는 것이죠. 동굴을, 동굴에 들어가서 동굴의 입구를 완벽하게 절개한 다음에 이 물건을 훔쳐오는 장면입니다. 훔칠 절자입니다. 약간의 소설들이 있겠습니다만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칼도자는 자르고, 예, 그래서 자르고, 나누고, 찌르고 뭐 이런 뜻이 있다 그랬죠. 이 칼도자가, 칼도자가 다른 글자와 함께 쓰일 때는, 다른 글자와 함께 쓰일 때는 칼도방 그러죠. 칼도방이라는 것은 오른쪽에 올 때는 방이라 그러고 왼쪽에 올 때는 변이라 그럽니다. 변방 그러죠. 변방이라는 것은 과를 말하는 겁니다. 이 글자가 오른쪽에 오면 방, 왼쪽에 오면 변 그러는 거예요. 자, 한번 봅시다. 이런 글자가 있어요. 요 글자는 여러분들 요 안에 있는 글자는 칼도자입니다. 그러니까 이 구슬을, 구슬을 반을 짜, 이 쪼갠 모습이에요. 칼로. 그러니까 구슬을, 이 구슬 옥자는 보통 다, 다른 글자 함께 쓸 때 요 점이 떨어져 나가죠. 구슬을 반으로 가른 장면이에요. 요거를 글자를 멋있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도 씁니다만 이 글자를 이렇게 쓴 것 뿐이에요. 네. 여러분 글자, 여러분 책에는 이제 글자가 이렇게 제대로 되어 있습니다만 보통 이 글자를 멋있게 쓸 때 이렇게 써요. 그냥. 네, 그렇죠. 예, 나눌 반자입니다. 반을 날라, 갈랐다는 얘기예요. 양반, 반차, 뭐 반장 할 때 나눌 반자입니다. 칼도자 하나, 칼도자가 다른 글자와 함께 사용될 때 보시는 것이죠. 그 다음에 요 글자가 있고 요 글자가 있습니다. 요 글자 여러분들 나눠보십시다. 주검 시자죠. 그 다음에 주검 시자에다가 칼이 들어가 있고 수건건 천이 들어가 있습니다. 사람의 시체, 여기 사람을 생각, 사람을 뜻하는 글자죠. 시체일 수도 있고 사람일 수도 있는 거예요. 사람의 몸에다가 이 문신 새기는 장면입니다. 칼로 피가 나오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사람의 몸에 문신을 새기면서 흐르는 피를 헝겊으로 닦아주는 장면입니다. 전문밖에 안 남아 있어가지고 그렇게밖에 해석할 수가 없습니다. 현재로서는. 그래서 이게 인쇄할 쇠자, 닦을 쇠자, 닦다라는 거, 닦을 쇠, 인쇄, 인쇄, 인쇄할 쇠자. 인쇄라 그러죠, 우리가? 네.
쇄신하다. 예. 쇄신하다가 보면은 닦을 쇠자라는 뜻이 있는 거예요. 예. 그렇죠. 예. 사람의 몸에 문신을 새기면서 흐르는 피를 닦아주는 장면이죠. 요 나눌 별자는 에, 이렇게 생긴 이 그 이거 우리가 이제 여기 이 글자는 이제 헤어질 영자 그러는데 옛날 글자 보면 이게 뼈다귀 뼈 발라낼 과자예요. 그러니까 이 칼로 에, 짐승의 뼈다귀에 붙어 있는 이 살을 발라내는 장면이에요. 그래서 뭐예요? 이게 나눌 별자입니다. 나눌 별, 가를 별자예요. 쓰기는 이렇게 씁니다만 원래는 이게 뭐예요? 예, 이, 이 글자예요. 뼈 발라낼 과자. 여기 입구 들어가면 뼈 발라낼 과자고 여기 입구, 여기 다롤 들어가면 뼈 글자잖아요. 예, 다 뼈 관련된 건데 뼈를 예, 짐승의 뼈에 있는 어, 살을 예, 갈라 나눠 이렇게 떼내는, 발골하는 장면, 떼내는 장면에서 나눌 별자가 되었습니다. 요 글자는 형벌 형자죠. 요것은 옛날 그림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요 사각형은 사람이 사람을 가둬두는 틀이에요. 감옥이죠. 옥에 갇힌 장면이에요. 옥에 갇혀 있을 때 칼 든 이, 이 간수가 지키는 장면에서 형벌, 형벌, 형자가 되었고, 요 글자는, 요 터럭 삼자는 장식입니다. 사각형 어떤 가마를, 요거는 이제 요 같은 사각형이지만 감옥보다는 어떤 가마를 이 장식한 장면이에요. 그래서 모양 형자가 된 겁니다. 형용사, 형언할 수 없는 할 때, 예, 형편, 유형 이런데 글자가 된 겁니다. 자, 우리는 칼도자를 살펴보셨습니다. 나눌 분자 살펴보셨고, 그 다음에 칼도방, 다른 글자 함께 사용될 때는 이 칼도방을 쓴다는 걸 살펴보셨습니다. 칼과 관련된 글자 자세히 살펴보셨죠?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